자오 보배 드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은 링컨 네비게이터 블랙 라벨입니다. 약 7,000km 대 주행 거리를 가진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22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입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 살펴보겠습니다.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입니다. 핸들입니다. 헤드시프트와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7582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센터 페셔입니다. 후방 카메라와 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성 모니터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전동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